지금 하는 일이 잘 될지 궁금하신가요? 아이, 이, 이, 이! 돈이 잘 벌릴지 궁금하신가요?
아저씨, 뒤져서 돈 더 나오면 어쩔래?
진짜 이게 다입니다. 젓가락도 짝이 있는데 도대체 왜 나는 없어서 사무치는 외로움에 인터넷에 혼자 키스하는 법을 검색하고 검지와 엄지를 동그랗게 말아 스스로의 손에 키스를 연습하는 찐따 같은 짓을 해본 적이 있으신 건 아니겠지요? 뭐요 이씨. 직업, 금전, 연애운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타고나면서부터 신기를 물려받는 벌레로서 다른 이의 앞날을 점쳐주는 신묘한 곤충이지요. 반가워요. 앞에서 파란 대가리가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었으니까 빨리 시작할게요. 먼저 머릿속에 여러분의 고민거리를 하나 천천히 천천히 떠올려요. 되슈? 빨리 안 떠올리고 뭐여유? 떠올렸으면 자, 아수라발발타! 원하는 모양의 쌀을 고르셔요. 고르신 쌀에 맞춰서 점괘를 알려드릴게요. 대길이여요. 사실 제길을 잘못 발음한 단어여요. 제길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예정이구먼요. 안 좋은 점괘여요. 액운을 피하고 다른 점괘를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제길순수 태길순! 이라고 외친 뒤 친구에게 영상 링크를 공유하신 뒤에 쌀을 새로 선택하시면 되어요. 축하드려요. 흉이구먼요. 흉곽 호흡의 흉을 의미여요. 들숨의 건강을, 날숨의 체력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점괘구먼요. 혹시 다른 점괘를 고르고 싶으시다면 들숨의 점괘를, 날숨의 리셋을 이라고 말하고 친구에게 영상 링크를 공유하신 뒤에 쌀을 새로 선택하시면 되어요. 길이구먼요. 가는 모든 길이 다 막혔다는 뜻이에요. 나가려는 지하철 출구는 공사 중이고, 데이트하려고 간 맛집은 내부 수리 중이고, 집에 돌아오는 길은 핸드폰이 방전되어 길을 잃을 안 좋은 운세구먼요. 아이치 밭! 액운을 막고 새로운 점괘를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내 앞길을 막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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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를 마 라고 외치고 영상 링크를 친구에게 공유하신 뒤에 다시 쌀을 선택하시면 되어요. 축하드려요. 대흉이구먼요. 대흉근의 대흉이에요. 대흉근이 부풀어 오르듯 가슴이 벅찬 일이 생길 좋은 점괘여요. 혹시라도 액운을 피하고 다른 점괘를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8 9펴기 15회로 대흉근을 부풀리고 친구에게 영상 링크를 공유하신 뒤에 쌀을 새로 선택하시면 돼요요.
좋다고 생각한 것이 나쁜 것일 수도, 나쁘다고 생각한 것이 좋은 것일 수도 있는 법이에요. 아무리 나빠 보이는 결과가 나오더라도 모든 상황엔 언제나 그것을 좋게 바꿀 방법이 있기 마련이에요. 갑진년 값지게 보내시길 바라겠어요. 그럼 이만 스컬!